이재명 후보는 세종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대전은 세계적 과학수도로, 충북은 미래산업의 중심지, 그리고 충남은 환황해권의 거점으로 완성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세종을 행정수도의 중심으로 완성하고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충청을 자부심 넘치고 행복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심장, 충청이 다시 뜁니다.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심장 충청을 행정과학수도로 만들겠습니다. 충청은 국토의 중심이자 대한민국 심장으로 수도권과 남부권을 잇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그러나 수도권 집중화로 지역은 소외되고 기회는 편중되고 있습니다. 균형 발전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라는 인식하에 이재명 후보는 충청을 행정과학수도로 조성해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중심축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세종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대전은 세계적 과학수도로, 충북은 미래산업의 중심지, 그리고 충남은 환황해권의 거점으로 완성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첫째, 세종을 행정수도의 중심으로 완성하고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에 건립하겠습니다. 국회 본원과 대통령 집무실의 세종시 완전 이전도 사회적 합의를 거쳐 추진하겠습니다. 중단된 공공기관 이전을 조속히 재개해 무늬만 혁신도시가 아닌 실질적 기능을 갖추겠습니다. 대전과 충남의 혁신도시에는 지역 경쟁력을 고려한 공공기관을 유치하겠습니다. 충북 혁신도시는 중부 내륙, 중부 내륙 성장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대전을 과학수도로 도약시키겠습니다. 대덕 연구특구를 글로벌 과학기술 혁신 클러스터로 전환하겠습니다. 글로벌 융합연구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인재 양성 인프라 확충을 지원하겠습니다. 삭감된 알앤디 예산을 대폭 늘리고 연구자와 기술자 정주 여건도 개선하겠습니다. 성과 지원을 강화해 무너진 연구 생태계를 다시 일으키겠습니다. 셋째, 대전, 세종, 충북, 충남을 잇는 첨단 산업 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대덕, 대전 대덕연구특구는 에이아이와 우주산업 중심지로 키우겠습니다. 세종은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 전략과 연계해 스마트 디지털 행정 허브로 조성하겠습니다. 충북은 K바이오 스퀘어를 조기 조성하고 글로벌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로 육성하겠습니다. 이차 전지 반도체 산업, 반도체 사업 분야는 알앤디와 인재 양, 인재 양성 인프라를 강화해 초격차 경쟁력 확보를 지원하겠습니다.
충남은 국제 경쟁력과 생산성을 갖춘 미래형 디스플레이 산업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국산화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핵심 소재, 부품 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혁신공정 플랫폼 등 인프라도 구축해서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 확보를 지원하겠습니다. 보령, 태안, 당진의 석탄 화력 발전소 폐쇄지는 태양광, 풍력, 그린수소 등의 재성, 재생에너지 중심지로 전환하고 지역 지원 특별법도 추진하겠습니다. 논산, 계룡에 국방 관련 기관을 유치해 스마트 국방산업 발전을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환황해권 해양 관광벨트와 충북 휴양 힐링 관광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서해안 해양 생태를 복원하고 가로림만 해양정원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해상교량을 건설해 서해안 관광도로망을 완성하겠습니다. 서천 브라운필드는 재자연화를 거쳐 생태관광 명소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서산 부남호와 간호로는 해수 유통을 역간척 사업으로 서산 부남호와 간호로는 해수 유통 등 역간척 사, 사업으로 생태계를 복원하고 해양 신도시 개발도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금강, 금강 하구도 해수를 유통해 자연성 회복을, 회복을 돕는 입법과 제도 개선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충북 내륙은 휴양 힐링 관광벨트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미호강 프로젝트는 도민의 뜻을 모아 추진하겠습니다. 미호강 수질을 개선하고 청주, 증평, 진천, 음성까지 이어지는 관광 휴양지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충주호와 단양 팔경은 호방 관광 휴양벨트로 연결하고 소백산, 속리산, 장령산, 민주지산을 잇는 백두대간 탐방벨트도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청주공항을 확장하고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청주국제공항에 민간 전용 활주로를 신설해 중부권 거점공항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 충남, 서산, 천안, 청주, 경북 울진을 잇는 중부권 동서횡단 철도는 조기에 확정하겠습니다. 충북선과 호남선 고속화를 서둘러서 X자형 강호축 철도망을 완성하겠습니다. 대전, 세종, 오송, 오송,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과-, 충청권 광역급행철도는 적기에 착공하고 지티엑스 천안 아산 연장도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잠실 또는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내륙 광역철도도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 우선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대전 조차장 부지를 시작으로 대전 도심철도 지하화를 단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서해대교 인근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제이 서해대교 건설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등 십 년 넘게 지방정부를 이끌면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 왔습니다. 충청을 자부심 넘치고 행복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심장, 충청이 다시 뜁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